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시편 84편 1절로 12절 말씀, 84편 전체입니다. 주제는 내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그곳이 샘이 되게 하셨다. 제 인생을 돌아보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험악한 길을 걸어올 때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은 저에게 생명샘물로 인도를 하셨다. 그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성전 예찬가로서 아주 절정에 이른 결정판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찬양하는 결정판이에요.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께 의지하는 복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주께 의지하는 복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것 세 개를 고르세요. 그러면 뭐로 고르시겠습니까? 첫 번째, 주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 것이고, 두 번째 아름다운 것이 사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사랑하고 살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랑할 수 있는 이 시간을 우리는 놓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시간. 세 번째 아름다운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소망일 겁니다. 우리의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질 거 아니에요. 오늘 나보다 내일 더 내가 성화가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이 땅에 사는 것보다 천국에 있는 것이 더 아름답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사랑하는 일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헌신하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내가 어머니로서, 딸로서, 자식으로서, 아들로서, 며느리로서 수고하고 애쓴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불평스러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중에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순례하는 중에 하나님의 장막을 사모하면서 드리는 이 찬송시입니다. 할렐루야. 네. 만군의 여호와, 천지를 창조하신 이 하나님, 홀로 계신 하나님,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 한 분이신데 이분들은 믿음으로 똘똘 뭉쳤어요. 세 분은 항상 하나예요. 항상 하나입니다. 항상 하나시고 이분들은 서로 높여요.
서로 높여서 아들은 아버지를 증거하시고 아버지는 아들을 증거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을 높이시고 또 아버지와 아들은 성령이 우리와 함께해서 아버지의 일을 돕도록 하시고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이 시인은 알았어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이 계신 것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계신 것이 왜 아름답냐? 신뢰가 있어요. 이 세 분은 너무나 돈독하세요. 한 번도 불평을 해본 일이 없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분들이 결정한 것을 세 분이 의논해서 결정한 것을 그대로 하세요. 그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일이요, 그것이 사람을 만드는 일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도록 만드는 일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걸 잊어버리는 우리들에게 구원하셔서 믿음으로 그것을 알도록 하셨어요. 할렐루야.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완전하게 믿으셨으므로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을 완벽하게 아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장막은 어떤 장막이냐? 신뢰의 장막이에요. 믿음의 장막. 우리가 살고 있는 교회는 믿음의 장막이요. 우리의 가정은 믿음의 장막입니다. 내가 먹고 마시며 뛰고 수고하는 일터는 믿음의 장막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든지 나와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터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단다. 우리의 사주가 누가 되든지 나는 이 직무를 수행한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단다. 할렐루야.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모든 게 사랑으로 빚으셨어요. 하나님. 사랑으로 애독자를 우리를 속량하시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모든 것을 빚으신 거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것이 모두가 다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 해요. 선물은 대가를 지급하지 아니하고 그냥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뭐냐면 특별한 은혜예요. 이것을 특별 은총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세계 모든 인구가 그렇게 많지만 하나님께서 택한 자만 구원을 받도록 하는 특별한 은혜인 거예요. 선택받은 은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택받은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부름을 주시죠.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다. 그러니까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너에게는 내 영을 부어준다. 성령을 부으신다. 성령을 부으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명철하게 하시고 비전을 알게 하셔서 모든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도록 만드셔서 영광 받으세요. 할렐루야. 그럴 때는 사람도 붙이시고 물질도 붙이시고 모든 걸 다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걸 믿음으로 우리는 그 길을 갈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여기 지금 이 시편 84편의 기자는 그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천국을 볼 것이요. 할렐루야. 이 사람은 천국을 보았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정말 부르짖나이다. 지금 하나님의 성전 가까이 가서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아주 절정이 이런 거 이 3절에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요. 나의 구원자요. 나를 돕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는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있습니다. 제비도 새끼들을 둘 보금자리를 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가까이 가서 이 기자는 성전 너머에서 있는 그 새가, 참새가 머리둘 보금자리를 얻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짹짹거리는 그 제비들이 집에 새끼가 가득 찼는데 그들이 추녀 밑에 집을 짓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식이 둘, 셋만 돼도 얼마나 힘이 들어요. 다섯, 여섯, 일곱, 아홉을 기르는 우리 어머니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 기자는 저 속에만 들어가면, 저 궁정 속에만 들어가면, 내 아버지 품에만 들어가면 참새가 집을 얻었고 저 제비들이 보금자리를 얻었지 않느냐. 지금 그 속을 사모하고 있어요. 이런 은혜가 우리 자손만대에 차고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지만 우리는 그걸 잊고 얼마나 세월을 낭비했어요. 자신들도 이 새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싶다. 이것은 완전한 일반 은총이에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저 이슬도 저 안개도 저 구름도 저 바람도 저 별도 달도 저 해도 우리와 함께 주를 찬양하도록 만들어 놓은 완벽한 일반 은총, 이게 아주 극치입니다. 할렐루야. 한 개도 그냥 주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장미꽃을 그린다고 하면 하나님이 창조한 장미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고 그려야 돼요. 장미꽃 자체가 아름다운 것만 보고 그리면 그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거기서 그 부분에는 단절되고 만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이 역사가 무엇인가를 바라보면서 내가 그 일을 수행해야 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께서 그것을 모두가 다 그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한테 맡겨주셨고, 그 아들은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일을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눈에 보이는 일을 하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하든지 거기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이다. 예수를 믿는 자들을 말하겠죠. 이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성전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에서 크고 작은 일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런 얘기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것을 잘 모르고 살았던 나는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에, 지금 살펴보면은 머리가 하였는데 제 인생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온 인생이었어요. 얼마나 눈물 골짜기를 지나온 인생이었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그 은혜를 모르는 것만큼이 전부 눈물 골짜기였어요. 아는 것만큼은 기쁨의 골짜기였고 생수의 골짜기였고 모르는 것만큼 힘든 거였어요. 그래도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랬는데 그곳에는 많은 샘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마라토너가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은 목이 마르면 물을 집어가고 물을 집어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도 그 자기가 물을 집어야 할 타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가 또 원하는 걸 집어야 된다. 그 타이밍을 놓쳐보면 얼마나 갈증이 나겠어요? 그렇듯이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은혜의 물통을 못 잡고 그걸 지날 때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저렇게 아름다운 아내를 줬는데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여자로 보인다고. 저렇게 아름다운 남편을 줬는데 세상에서 제일 못난이 남편으로 보인다든지, 저렇게 멋진 우리 할머니를 주었는데 우리 할머니는 그냥 머리가 하얀 사람으로 보인다든지, 저렇게 멋진 할아버지를 줬는데 그 할아버지가 그냥 늙게만 보인다든지, 우리는 겉모양만 본 거예요. 뒤로 나를 보고 그래 사랑한다 하고 스쳐가는 내 뒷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겠느냐 말이에요. 이 한 세상을 지나가고 이 험악한 인생을 지나가는데 너희들이 이 인생을 어찌 살아갈 거냐. 나는 힘이 없으니 하나님 저 뒷모습이 당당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이런 기도를 할 만큼 성숙해진 인생이 오기 전까지는 내 인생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들 세계 유대 사람들에게 여름의 경기가 이제 끝나게 나면은 가을 초 비가 내리는 거예요. 이게 초막절 때 내리는 비예요. 그것을 이른 비라고 그래요. 우리 때는 늦은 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들은 힘을 얻어 그 은혜의 단비가 내리게 되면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리지 아니하면 내 인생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리에 힘이 빠져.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마시고 나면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들은 힘을 얻고 더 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이다. 할렐루야. 시온. 이 하나님의 이 시온, 이 시온의 은혜를 입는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따라가는 것이 시온의 대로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멋대로 먹고 마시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정말로 이것은 눈물 골짜기인 것이고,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란 말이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시온의 대로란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시온의 대로가 확장되는 역사가 차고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건 찬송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그런 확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 하늘의 별처럼 저 바다의 모래처럼 창대한 가문과 민족을 이루어가겠다고 하신 그 언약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 약속하신 거 아니요. 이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걸 믿지 못하고 갓길로 갔던 우리는 정말로 고통의 눈물 골짜기였는데 다시 돌아오는 저 회개의 눈물은 뭐예요? 생수의 눈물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들까지 감정을 적시게 하는 그런 눈물입니다. 그래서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 다시 대변하고 있는 말씀이 이사야 35장에 있는 말씀이 있어요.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정말 절름발이와 같은 우리들은 사슴처럼 그렇게 뛸 수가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봤습니다만 세계 유수한 기업들을 제치고 한국 기업들이 앞서는 것을 봤을 때 우리는 너무 언어가 짧아서요, 말로 할 수 없으니까요, 다른 나라에요 그 도면 갖다 놓고 그거 카피할 때 글을 몰라도 했어요. 언어상으로는 완전히 절름발이던 장애인이었어요. 우리는 이 장애를 극복하고 사슴처럼 뛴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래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식 손자 앞에서 영어를 못 쓰게 해요. 왜 못 쓰게 하냐면 발음이 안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발음보다 중요한 것은요, 그 문화적 이해예요. 할렐루야. 삶을 이해한 겁니다. 물론 거기에 보조를 맞추려고 하는 것이 할머니 할아버지만 씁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사슴이 뛸 것이요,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할 것이며, 노래를 잃은 카나리아처럼 우리는 노래를 잊어버렸어요. 그래서요, 교회 처음 오면 노래가 싫어요. 듣기도 싫고 하기도 싫은 거예요. 우리는 은혜를 놓쳐버리기 때문에 얼마나 힘이 들었느냐 말이에요. 노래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혀가 굳어버린 거예요. 사랑해 하는 것은 사랑의 노래 아니요. 감사합니다 하고 빵 하나를 쥐고 감사합니다 하면 감사의 노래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너 잘 될 거야 하고 축복해 주면 소망의 노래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잊어버리고 사고 이것을 절제하고 있는 거예요. 너 참 잘한다 이 말을 하면 날 넘을까 봐서 잘못될까 봐서 칭찬을 안 해요. 칭찬하는 노래를 잊어버렸어요. 우리는 주와 함께함으로 이 모든 것을 찾았다는, 이 혀의 노래를 찾았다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광야에서 샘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수가 우리가 가는 모든 광야에서 다 흐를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빠, 왜 이 사람은 죽었어요? 여기 오아시스가 있는데 물 먹으면 사는데요. 한 젊은이가 무장을 하고 사막을 횡단한다고 걸어갔는데 무장이 다 필요 없고 물도 떨어지고 하니까 쓰러졌는데 눈을 들어서 보니까 오아시스가 앞에 있으니까 뭐라고 했어요? 아, 내가 지금 헛것을 보나 보다. 죽어가는구나. 그리고 그 오아시스에 물을 못 마셨다. 또 바람소리가 지나고 낙엽소리가 나니까 정말 나는 헛것을 봤구나 하고 귀를 닫아버린 거예요. 눈을 닫아버리고. 오늘 이 은혜의 말씀에 눈을 닫는다든지 귀를 닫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걸 현대 젊은 사람, 현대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이교도들이. 우리는 결코 이 광야에서 샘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는 역사가 우리 자식들 앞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수돗물이 어디가 있었어요? 여름만 되면은 장티푸스에 걸리고, 여름만 되면 말라리아 걸리고, 겨울이 되면 동상이 걸려서 살 수가 없고, 논산훈련소에 화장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이 광야고 이 사막과 같은데 우리는 먹을 물이 지천인 거야. 할렐루야. 지금도 아프리카에 가면은 여인네들은 물통을 지고 온종일 물을 길러온 것이 그 일이에요. 양 5마리를 주면 물 길러올 수 있는 아내를 또 하나 얻을 수 있고, 양 5마리를 갖고 가면 또 와서 올 수 있고, 어느 집에 가면 그 우물에 오지 못하게 총을 짊어지고 서 있어요. 우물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삶의 생명수, 은혜가 넘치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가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풀이 날 것이라. 이리가 늑대가 있었던 곳에 정말로 풀이 나고 갈대가 넘치도록 그렇게 된다고 하잖아요. 요 삼성동 이 언덕이 늑대가 다니고 호랑이가 다녔던 곳이에요. 한명회가 정치를 하면서 이 깊은 산중에 들어가서 모의했던 곳입니다. 이 승냥이가 살던 곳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평화와 이 평화가 있도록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걸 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만, 한 개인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한 사회와 민족에게도 그러한 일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정말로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에 고통을 받고 있던 그들에게 고통을 제해버리겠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듯이 그렇게 우리가 은혜 주는 말씀이 이사야 41장 17절 이하에서 나와요. 눈물 골짜기를 지났던 나에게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할렐루야. 능히 하나님은 저를 버릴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저를 버리시지 않았어요. 제 인생은 정말로 갈증이 넘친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살아놓고 보면 그랬어요. 경험했을지 모르지만 미국 사람들이 입고 버리는 청바지를 말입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돈 주고 사고요. 미군들이 입었던 그 사지수봉을 사서요. 이놈이 달아지도록 입고 다니면서요. 욕망을 위해서 뛰던 사람들이에요. 어제 제 사위가 왔다가 비가 많이 오는데 돌아오는 뒷모습을 보는데 그렇게 사랑스럽지만 그 뒷모습이 나한테 준 살아왔던 내 뒷모습과 같아가지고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나는 그 인생을 다시 대신해서 살아줄 수가 없거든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서 버리지 않았다는 데 감사한 은혜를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버려서 그럼 버리지만 않았으면 내버려 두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할렐루야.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듯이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복의 근원이 되도록 우리의 자손만대가 살아나가는데 풍성한 은혜를 입힐 수 있는 긍이 가능이 되도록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감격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그곳은 지옥이었어요. 참혹한 곳이었는데 하나님은 샘이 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